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이번 필그림스 로드는 교육팀과 하트포코리아가 함께 준비하였습니다.
전반기 후반기를 떠나는데.
아무도 주목하지 않고 연약하기만 했던 작은 나라인 조선에 선교사님들이 오셨듯 그 마음을 이어받아 하나님의 시선이 있는 그곳, 북한을 향한 마음을 품으며 시작되었습니다. 세상에 수많은 나라가 있고 지금도 전쟁과 기근으로 힘들어하는 곳이 있는데 왜 하필 북한일까? 왜 우리는 북한을 위해 특별히 기도해야 할까라는 의문을 가지고 하트포코리아는 시작했습니다. 인간의 욕심으로 전쟁이 일어나고 우리는 현재까지 서로를 미워하고 증오하고 혹은 무관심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유롭게 살아가는 우리에 반해 같은 하늘 아래 우리와 저들의 삶은 참 많이 다릅니다. 그래서 우린 북한에서 숨죽여 울며 예배하는 그리스도인들과 북한에서 사랑을 겪어보지 못한 채 살아가는 우리의 동포들, 무력함에 슬퍼하는 이들, 다가올 추위를 걱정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가족인 북한을 생각하며 기도하였습니다. 우리가 그 땅을 위해 해야 할 일들을 알려주시기를. 어떠한 정답이 있는 것이 아닌 지금 우리의 마음 안에 일어나는 것에 반응하는 시간 되길 기도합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인가요?
Our beloved Savior shares our every pain. Lord, who came down.